자, 자, 이 팀의 그 화이팅 그 원호가 무엇입니까? 아, 이길 수 있나요?
아이야. 네.
이순천 공격수?
아, 이기려고 하는, 당연히 이기지.
아, 이기려고 한답니다. 야, 네, 어, 아, 좋아요.
둘,
자, 얼마짜리야 나왔습니다. 얼마짜리야? 만 원짜리. 자, 이순천 공격수의 신주훈 자수비. 자, 김영남 우수비에 최철 세타가 들어갔죠. 아, 좋은 조합이에요. 자, 이순천 공격수의 특징을 보면은 날뺑기죠. 날뺑기. <laughs> 날로 먹으려 그래서 날뺑기예요. <laughs> 자, 최철 공격수 또 춤추고 있죠. 최철 세타. 이영남 우수비 아주 여유가 생겼어요.
내가 오늘 어떻게 갔었는지
자, 신주훈, 신주훈 자수비 또 어디 가서 돈을 갖고 오네요. <laughs> 자, 삼 세트 시작합니다. 자, 삼 세트 플레이. 자, 마이 했습니다. 아우, 리시브 좋아요. 최철 토스 뛰었죠. 공격 날뺑기. 아, <laughs> 이영기 또 헤매죠.
그냥 그냥 나온다는 거지.
아, 좋아요. 이영남 좋습니다. 토스. 아, 또 날 발바닥 비벼 먹나요? 아, 야. 어어어, 어어어.
길게 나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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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가세요.
고생했어요.
아, 머리 좋아요. 머리 좋아요. 아, 안 오네요. 아무도 안 오네요. <laughs>
자리 못 잡거나 아니면 조금 멀거나 그 텀이 없어질 거야. 텀을 참 쭉쭉 나가는데. 이거 몇, 몇 개만 가봐봐요.
영남의 머리.
내가 지금 여기서 그 이 김준호 축구 교실 보니까 이거를 한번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
아, 아웃됐죠.
이렇게.
아우, 아유, 모래 튀겨요. 서브, 리시브, 최철 토스.
뒤에서 여기서 이렇게.
아우, 아우, 형, 아우.
괜찮지.
저쪽 가세요. 아우.
많이 많이
어. <laughs> 야, 최철 토스 또 특유의 수박 깨기. 수박 깨기 나왔습니다. 아. 야. 수박 깨기. 최철 토스 수박 깨기. 야, 수박 깨기. 아, 야. 저거 항상 하는 게 아닌데. 아.
아, 토스 좋아요. 아, 이승철 공격수. 자, 영남이 우수비 웃다가 웃다가 공 못 받았죠. <laughs> 수박 깨기.
그냥, 그냥 형이 지금 좋은 거 보면은
아, 왜 안 턴 걸 하시죠?
그냥 다시 들어가요. 마지막 피니시 다 하고 나서 쉬어버려요.
아, 저, 저쪽 가서 좀 하세요. 저쪽 가서 좀 하세요. <laughs>
그것도 아니고.
아니, 하여간 지금 이렇게 여기서 보면 보이지 않아.
서브 왔습니다. 아니, 저쪽, 저게 옆에 비었어요. 에이? 저거 못 건지죠. 야, 최철 토스 간만에 수박 깨기 나왔어요. 수박 깨기.
이렇게 쓰는 게 아니야. 그냥
<laughs> 저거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들어와서 마지막에 이렇게
예, 공 맞을 때도 펴면 안 돼요.
아, 서브 좋습니다. 여기.
상태로 그냥 맞춰요. 맞추고 마지막 피니시 여기가
굴리기? 아, 잡았어요, 나? 예. 그쪽 방향으로 잡으면 아무도 못 가죠.
여기서 그냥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가요.
아, 여기 갑자기 연습하는 사람들이 난입을 해서 방송 관계상. 자, 또 돌리기 서브 나옵니다. 준영? 아, 나이스 리시브. 제철 토스? 점수 나나요? 이영기! 발만 대면 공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아, 노타치죠.
뒤에 놓고 찬다. 어린
자, 당황스러운 게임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laughs>
왜 내가 옛날에 여기가 쳤다.
싸우면은 이거 이거 아주 그냥
서브 잡았어요. 아, 기냥 가죠. 어, 또 기냥 오네요. 자, 좋습니다. 차분하게 나왔습니다. 차분하게. 아야! <laughs> 야, 신지훈 또 화이팅 나오죠. 아야 특유의 화이팅.
네, 엄청 차분하게 밀었는데 이렇게 밀었습니다.
예. 점수 한번 보여주세요. 사 대 사 동점입니다. 아. 서브. 리시브. 어, 발등. 아, 야. 김정인 공격수 타고난 A 발등. 자, 공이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어요. 물기가 있는 관계로 이영남 우수비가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앞에 신경 쓰느라고 지금. 자, 또 돌리기 서브 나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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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치십니다.
자, 수비하시면 돼요. 아, 왜 일어나 나왔습니다. 왜 이러냐? 공격? 아, 쟤 김용준이야, 이용준이야?
정영준.
아, 정용준 세타 수비 잘했죠? 순천형? 아, 근데 왜 세타들이 공을 저쪽으로 받으면요, 수비들이 와서 백업을 못 해줘요.
아, 공격수한테 보내놓고 자기가 공격하려는.
네.
네, 작전이.
아, 아, 그런 개념인 거예요? 아. 아, 야, 이거는 못 보던 서브인데 자꾸 늦네요. 정확도가 좋아요. 아, 백 잡았어요. 아, 이거 웬일인가요? 그걸 또 날려요. 최철 토스 거기서 날리면 안 되죠. <laughs> 여유를 줘야 되는데 공격수가 수비를 했는데 날려버리네요. 약간씩 호흡이 안 맞고 있습니다. 또 돌리기 서브 나오겠죠? 신주훈 리시브. 아, 출발 빨랐으나 도착이 안 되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좀 들어주세요. 또 옵니다. 아, 좋아요. 여유 주나요, 이번엔? 아, 충분합니다. 아, 미끄러지기 이영기. 어, 됐어요. 정영준. 아, 아웃되나요? 이게 무슨 난장판 게임인가요? 아. 양쪽 세타에 욕심이 좀 과한 게임. 자, 또 갑니다. 아, 서브 좋아요. 리시브, 토스 좋습니다. 또 김정인. 아, 백! 아, 상대 공격수 잘 막았어요. 이순천! 백! 아, 저기도 잘 막았어요. 자, 아, 이영남 잘 막았어요. 아, 또 밀렸어요. 이영기 요번엔 막죠. 자, 놓겠죠? 아, 백이네요. 자, 이순천. 아, 놨어요. 아, 너무, 너무 읽혔어요. 아이씨 하네요, 아이씨. 어? 신주훈 나이스 머리. 제철 토스. 아, 이영기 또 발 댔는데. 야, 정영준, 아, 또 받았어요. 날리고, 이영기. 바로 오나요, 신주훈. 나이스 리시브. 이순천. 아, 야, 발바닥 돌려. 발바닥 돌려 B 공격. 와, 안쪽으로 다 몰아놓고 발바닥 돌려 B 공격. 야, 좋습니다. 야, 예, 준이 형, 준이 형 화내지 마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어, 네트 맞고 점수. <laughs> 신주훈 형 화났어요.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서브 좋아요. 이영기가 머리를 잘 안 쓰는데. 자, 이영남 토스, 최철 토스. 야, 비비기. 야, 그렇죠. 무료로 먹기 비비기. 좋아요. 의자가 왜 딸려오나요, 이건. <laughs> 에라 하나 나왔나요? 자, 구 대 팔. 점수 구 대 팔입니다. 한 점 앞서고 있죠. 김정인 서브. 아, 좋아요. 이제 뭐 영남이는 얼마든지 그럴 능력이 되죠. 아, 이게 비비는 사람은 비비는 걸로 망하나요? 가시게? 네, 조심히 가세요, 형님. 고생하셨어요. 다시 서브. 원래 위치로 돌아갔어요. 어어어. 야, 오수비 잘했죠? 네트 맞췄는데 이영기 또 쐈어요. 아, 안타깝네요. 자, 이제 최철 수박 깨기 토스의 서브가 나옵니다. 서브. 이영기 리시브. 김정인. 아, 수박 깨기. 아, 넘어졌어요. 최철 선수 또 넘어졌어요. 수박이 오늘 많이 깨지네요. 아, 신주훈 리시브 좋아요. 털기 나오나요? 아, 털기 공격. 야, 점수 십일 대 십. 야, 좋습니다. 털기 공격으로 또 한 점을 만회하고 있네요. 야, 신주훈 형님 오늘 타고난 리시브를 보여주고 있어요. 안정적이에요. 좋습니다. 저중심의 헤딩 리시브 좋습니다. 최철 서브. 아, 좋아요. 김정인 공격수. 김주훈, 아, 신주훈. 아, 굿수비, 굿수비. 아, 이걸 죽이네요. <laughs> 신수정 공격수. <laughs> 이건 아닌데. 자, 다시 갑니다. 자, 신주훈. 아, 이게 뭔가요? 아, 자, 역전을 당하고 있습니다. 방황하시면 안 돼요.
어, 바로 하셔야 돼요. 바로 하셔야 돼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넘겼어요. 토스한테. 다음 세컨 토스가 되나요? 아, 됐어요. 안 돼! 영남이가 실망을 시키네요. 거기서 갑자기, 갑자기 왜 헤딩을 할까요? <laughs> 굉장히 낮았는데. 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쪽 팀. 신준, 아, 어, 야, 야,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막으면 돼요. 여기서. 야, 이건 막았고요. 당황을 했는데, 아, 코! 어, 이영기. 정용준? 백오죠? 신준 리시브 좋아요. 점수 내주나요? 어, 저쪽 수비도 좋죠. 영남이, 아, 리시브 됐어요. 최철, 토스 됐습니다. 또 굴리기. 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영남, 최철 토스, 발바닥. 아, 자수비 안 움직이죠. 좋아요. 토스 좋아요. 또 놓쳐. 아, 요번엔 엘티에이급으로 잡았습니다. 또 요번엔 쳤어요. 이영남 최철 토스가 아니라 넘겼네요. 일단 정용준 토스 발등인데 이게 뭔가요? 홈런이 돼버리네요. 야, 십삼 대 십이. 점수 하나 차이. 이 게임 모릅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laughs> 야, 박빙의 게임 재밌습니다. 자, 우수비 서브 넣었습니다. 우수비 받고요. 토스 빠른가요? 아, 야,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최철 토스. 아, 안정적입니다. 비빈다 나왔어요. 용준이 세타 서 수비. 자, 공격수. 아, 여기서 에라 동점이 돼버립니다. 십삼 대 십삼. 야, 이 게임 재밌어지고 있어요. 리시브 토스까지 좋습니다. 붙었나요? 아, 이게 넘어왔어요. <laughs> 역전, 역전 됐습니다. 십사 대 십삼. 야, 기운을 내고 있어요, 이쪽 팀. 자, 다시 서브. 리시브, 토스. 공격, 네트 맞았는데 잡아내고요. 토스! 마무리가 되나? 아, 날뺑기. 어, 어, 게임을 먹고 환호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아, 야. 야, 고생들 하셨습니다.